은혜님, 큐티 몇 살까지 하실 건가요?
네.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할 거예요.
아, 네. 벽에 똥칠은 안 하겠지만 <laughs> 똥칠하는 그날까지.
안 해요.
짜잔!
그냥 깨끗하게 살다 가게 해주세요.
주님, <laughs> 감사합니다. 저희 큐티 열심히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하루에 일 큐티 어떠신가요?
좋아요.
좋아요. 갱년기라 새벽 기도를 매일 하기가 쉽지 않아서 때로는 카페 와서 이렇게 큐티를 하는 거 추천합니다. 좋아요. <laughs> 또, 또 어느 때 추천합니까?
어, 생명의 삶이니까 정말 어, 이 책을 통해서 어, 많이 어, 하루하루 영의 양식을 먹으니까 좋아요. 네.
네.
One, two, three, four. 달고 오묘한 그 말씀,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달고 오묘한 그 말씀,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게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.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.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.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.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.
절단나.
아, 절단나, 절단나가 있었군요. 아, 저는 불이나게.
아, 아, 우리
아, 불이나게. 또 엄마 하면 떠오르는 단어입니다, 여러분.
양심 맞다.
아, 있습니다. 양심 맞다.
아니 아니야.
그다음에 저는 한인동. 할아버지 이름인데 항상 한인동 잘 찾았어요.
황교안이.
있습니다. <laughs> 남편 이름 황교안이를 참 많이 찾았어요. 저는 스벙.
있습니다.
아! 네. 그 다음에 저, 아, 그 다음에 은혜님.
할머니한테 잘해.
아, 저는 어라. 어라?
어라.
어라 있어요?
네.
<laughs> 어라 있습니다. 어, 그 다음에
어여자.
어여자. 저는 참기름. 참기름병 갖고 와. 참기름. 너무 재밌는데요?
이리 오셔요.
<laughs> 이리 오셔요.
맨날 사람들 오니까 이리 오셔요.
저는 너더리 때, 예, 저희 예, 집안에 너더리 때 있었어요.
그리고 엄마 요양원에 계실 때 사남매 위해 기도 많이 한다.
아, 네네네.
사남매, 사남매 기도.
어, 사남매 기도. 저는 복한네. <laughs> 할머니 친구네 이름인데.
동네 사람 이름 다 생기는.
복한네.
날 닮았어.
아, 되게 많이 하셨어요.
너는 날 닮아서 예뻐.
너는 네 아버지 닮았어. <laughs> 저한테는 너는 네 아버지 닮았어. 저는 나이롱말. 엄마는 나이롱말 많이 썼던 기억이 나요. 작은 엄마들이 항상 나이롱말 많이 쓴다고 느껴서 엄마가 힘들어했어요.
엄마.
근데 비속어인데 그 다음 저는
자식 자랑.
아, 자식 자랑. 저는 이거는, 이건 편집. <laughs> 편집. 제가 이길 것 같아요.
육실알.
아, 아, 있어요, 있어. <laughs> 저 열여섯 개 완성했습니다, 여러분.
이거, 이거는 편지.
와, 이겼다. 열여섯 개 다 완성했습니다.
자기 자랑.
어, 이거 봐요. 열여섯 개 다 완성. 동생.
나는 이제 이거 이뻐, 이뻐는 나한테 이쁘다고 맨날, 맨날 옷 입고 이렇게 자, 이렇게 엄마 앞에서 있으면은 이뻐, 이뻐.
아, 제가 이겼습니다. <laughs> 아, 이뻐. 맞아, 맞아. 아, 나 그런 말을 못 들어봤는데. 요거 유일하게 나한테 좋았던 말은.
힘들 때 힘들다고 말할 수 있는 거, 참을 수 있는 힘들. 아플 때 아프다고 말할 수 있는 거, 견딜 수 있는 아픔. 힘들어도 말할 수 없는 거, 진짜 진짜 힘들. 아플 때 말할 수 없는 거, 감당하기 어려운 아픔. 괜찮아요. 난 정말 괜찮아요. 내 안에 주님 계시니. 주님 안에 내가 있기에 괜찮아요. 난 정말 괜찮아요. 주님의 증거가 될래요. 주님의 간증이 될래요. 주님 언제 어디서나 나와 동행하시니 괜찮아요. 난 정말 괜찮아요. 내 안에 주님 계시니. 주님 안에 내가 있기에 괜찮아요. 난 정말 괜찮아요. 오늘도 노래해 랄랄라라. 오늘도 춤을 춰 랄랄라라. 즐거우나 괴로우나 주님 주신 샘물 마시며 오늘도 기뻐해 랄랄라라. 오늘도 감사해 랄랄라라. 즐거우나 괴로우나 주님 주시는 평안 누리며 새 예루살렘 천국성 바라보며 여호와니시 여호와니시.